자, 보궐선거가 시작됐습니다. 아, 이럴 때는 제가 강서구 안 사는 게 참 안타까워요. 네. 한 표라도 보태주고 싶은데, 예, 그만큼 지금, 음, 많은 국민들 그리고 강서구 주민들의 어떤 열화와 같은 응징 욕구가 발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시작했고 오후 여덟 시까지 하거든요. 근데 이제 강서구 주민들만 할 수 있고 지정된 곳에서만 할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역대 선거 중에 아무리 보궐선거라도 이렇게 여론조사 없는 보궐선거가 있나.
그렇지. 아예 물어보는 사람이 없죠. 여기에 대해서. 옛, 옛날에는 서로 언론사마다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뭐 선거만 있으면 무조건 여론조사 해가지고 막 이기고 있다 난리를 쳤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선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안 알리는 것 같아요.
조사를 안 해.
일부러.
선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네.
포털을 보면 잘 모르, 안 나와 있어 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강서구 <laughs> 주민들 중에 어, 나 오늘 선거 하나 모르고 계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전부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또는 주변 이웃들한테 음. 오늘 꼭 선거해야 된다. 오늘 선거의 중요성은 일단 투표율에서부터 보여져야 돼요. 왜냐하면 투표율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이마만큼 이걸 정치적 사안으로 주민들이 이해하고 있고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다는 면에서 역대급 투표율이 좀 나와줬으면 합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만 넘어도 엄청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지금 지역 주민들이 몰랐으면 하는 투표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재명 대표가 유세 현장에 나타난 게 굉장히 엄청난 그 제, 적, 그러니까 뭐라죠? 효율성을 가져왔다라고 생각하는, 효과를 가져왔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재명 대표 유세 현장 나타나는 거 가지고 또 그 기레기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되면은 뭐 진교훈 후보한테 불리하다부터 시작해서 또 이재명 얘기로 물타기가 되는 거 아니냐, 거기를 왜 가느냐, 이런 식의 얘기를 평론가들도 겁나 많이, 거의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재명 대표가 나타남으로 인해 가지고 기레기들이 어떤 식으로든 왜 나타났는지를 써기, 쓰긴 써야 되잖아요.
그전에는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나 간, 간다고 하다가 안 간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거봐라 범죄자는 못 가지 이렇게 했거든요. 가니까 야, 니 가면은 역풍 맞는다 이런데. <laughs>
아니, 그래서 이렇게 질색팔색 하는 것도 처음 보고요. 사실 이게 단순한 구청장 선거, 선거를 이게 전국구 선거로 만들어버린 건 얘네들의 실책 때문인 거잖아요. 근데 현재 있는 뭐 여론 조사 결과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어, 대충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차이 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대충 예상을 해봅시다.
뭘 예상을 해요?
어, 개인적으로, 어, 네, 지금 이제 이십 퍼센트는 사전선거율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요.
일단 지금 삼십이 점 사사 퍼센트라는데 벌써? 사전에서 이십이 퍼센트. 예.
이제 한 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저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올 것 같긴 합니다만 어차피 이제 다른 군소 후보가 있습니다만 군소 후보는 미미한 수준으로 보고, 어?
예, 나는 궁금한 게 정의당이 이기냐 진보당이 이, 그러니까 삼 위가 너무 궁금해.
음.
이 위는 김태우가 할 것 같은데 <laughs> 정의당이냐 진보당이냐 삼 위가.
어. 그래서 우리 하나, 하나만 해봅시다.
응?
음.
자, 국짐은 몇 퍼센트를 얻을까요?
네.
뭐 대부분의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한 이십, 한 팔, 구 퍼센트
뭐 삼십오라고 하던데 대부분. 음.
음.
거기에서부터 더 낮아져 가지고. 네.
아이 근데 뭐 의미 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 떨어져 줘야 된다는 거지.
아니 그냥 이기면 이기는 거예요. 뭐 퍼센트고 뭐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이기면 끝이야.
아, 근데 지금 대부분의 언론들이나 이런 쪽에서는 미세한 차이로 조금 민주당이 유리하다라는 식으로 구라를 털고 있는데 그렇게 나오지
이기면 윤석열 심판.
뭐 이랬는데 김태우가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도 안 되고 이러면은
않는 게 아니라, 음. 아, 그거는, 그건 너무 충격적인 수치일 것 같고, 그 안에서 나름대로 고정표들을 다 긁어 모아갖고 한 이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 그 정도면 선전한 거 아닌가, 김태우 입장에서는.
아니 근데 본인 때문에 본인 때문에 세금 사십억을 들여가지고 다시 보궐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본인이 또 나왔는데 그걸 또 얻는다고?
그 생각을 해봐요.
<laughs> 나 <laughs> 참
아니, 그 표를 찍는 사람들은
찍는 사람이 지능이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뇌가 없어요. 그냥 문외야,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거를?
그냥, 그냥 무조건 국짐
어, 그냥
아,
이건데. 근데, 어.
습관적으로 가서 찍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사실 지금 윤석열에 대한 지지도도 굉장히 낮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번 선거에 가장 대두되는 사람들이 윤찍을 했던 사람들이 이번에는 투표를 포기한다라고 하는 추세가 강하게 보인다는 거야.
음. 아, 나는 안 할란다.
아, 아이, 내가 차마 내가 나가서 찍지는 못하겠다. 욕은, 욕은 내가 안 하지만.
그게 낫겠다 그래.
그래서 투표에 참여를 안 함으로써 윤 쪽에 있는 투, 이게 지지율들이 확 떨어질 수 있다라는 이게 보인다는 거죠. 만약 그게 보여지면 이게 앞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가 될 거라는 거지. 앞으로 제가 갑자기 개가, 개과천선을 해가지고 아주 국민을 위한 정책을 하는 쪽으로 돌아갈 놈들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패배는 자명해 보이는 결과고요. 문제는 이제 이렇게 졌을 때 대통령실이 아 이거 국민의 뭐 대통령실에서 국민의 뜻으로 받아들여서 겸허하게 수용하겠습니다.
아유 절대 안 그러죠.
어 뭐 이런 이런 이 입에 발린 소리도 안 할 놈들이거든. 그러면 윤석열은 뭐 하겠어? 극대노하겠지.
또 대노를,
경로.
응.
경로.
어떤 놈 때문에 이게 진 거야?
<laughs>
라고 했을 때 벌써부터 이제 몰아가고 있어요.
네. 음.
윤 안철수의 막말 파동으로
아. <laughs>
지지율이 다 빠졌다. 어, 희한해. 무슨 말만 한마디 잘못하면 그것 때문에 선거를 다 지더라고.
네.
그래서 지금 김기현이나 뭐 같이 뛰었던 애들, 뭐 하태경 이런 애들 이제 다 빠져버리고 딱 한 놈한테 이제 타켓을 꽂은 게 예, 예, 안철수의 막말 때문에 지금 선거에 진다라고 하는 프레임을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세계일보가 그렇게 써주네요.
네, 김태우 지원 유세 중에 안철수가 그 행인으로부터 욕을 먹었는데요. 똑같이 욕을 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이 유권자 모독이라고 비판하자 입장문을 냈는데요.
음.
안철수 측은 막말의 대명사 더불어 막말당이 유머와 막말도 구분 못하는 걸 보니 역시 원조 막말 정당답다라고 했습니다.
네. 아니 뭐 자기는 지나가는 사람이 <clears throat> 지랄하고 자빠졌다 그래서 자기도 똑같이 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예.
음.
이거 정치인이 할 수 있는 어조가 아닌 거죠. 네, 워딩 자체가.
아니, 되게 뜬금포였어요. 그 상황 자체가.
음.
예, 되게 뜬금포여가지고, 응? 왜? 저 얘기를 왜 저기서 하지?
문제는 지나가는 행인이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 던지는 말이 들릴 정도로 <laughs> 그 유세장이 한산했다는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이걸 들은 거고 가뜩이나 사람도 없고
음.
아, 지랄하고 자빠졌네를, 그러면 그거, 그 행위는 안철수 보고 지랄하고 자빠졌네라고 얘기한 거예요?
어
지나가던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지. 사실 그, 그 행위는 안철수가 누군지도 몰랐을 거야. <laughs> 저, 저, 머리, 머리 덥수룩하니 이상하게 생긴 애 쟤는 뭐지? 그러면서, 아, 시끄러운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하고 지나갔겠지.
음.
근데 안철수가 그걸 들은 거지. 응?
음.
아니,
그게 말이
그 상황.
아니 행인이 안철수한테 그렇게 했대요.
되냐고요.
그러니까 안철수가 자꾸 진교훈 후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안 좋은 소리 하니까 그 사람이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러니까 정말 지랄하고 자빠졌죠 이러면서 안철수가 그거를 대받아친다고 짜증나니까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얘가 주장을 한 게, 진교훈 후보가 경찰처장일 때, 에? 선, 아, 저기, 범죄율이 칠십 퍼센트가 늘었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 범죄율이 실제로 칠십 퍼센트가 늘었으면 이건 뭐 치안 마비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이걸 뭔 근거로 와갖고 이런 걸 주장하는지도 몰라요.
아니 뭐
그리고 대통령도 아니고, 어? 경찰청장도 아니고 경찰처장의 책임 때문에 <laughs> 오로지 진, 진교훈 한 사람 때문에 범죄율이 칠십 퍼센트가 올릴 수 있습니까?
범죄율이 올라?
그거는 나라가 정말 잣같이 돌아가니까.
아, 저기 진교훈 <laughs> 경제, 그, 그분이 경찰을 하실 때 총 들고 다니면서 쉬, 범죄 저지르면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어.
라고 했는데 그분이 없는 곳에서는 그런 범죄가 일어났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이런 귀한 사람은 그러면 경찰청장을 시켜갖고 빨리 일선에 복귀를 시켜야 돼요.
그렇지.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 금, 이 사람 없어져서 칠십 퍼센트가 늘었다 그러면.
아, 이게 말이 되냐.
아니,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우리가 이 말 안 되는 걸 가지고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저는 너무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우리 왜 이렇게 질 떨어지는 얘기 해야 돼요?
이 정권 안에서 질 떨어진 얘기 계속 해야 되고, 민주당이 비판을 하니까 뭐 유머와 막말도 구분 못하냐 이러면서 이걸 유머라고 하고 있어.
앞으로 유머 참 거칠게 해줘야
유머. <laughs>
유머는, 유머는 듣는 사람이 재밌다고 느껴야 유머입니다.
되겠네.
본인이 야 이거 장난이야 유머야 라고 계속 상대를 향해서 막말을 하잖아요. 근데 상대가 불쾌해하잖아요. 그거는 유머가 아닙니다.
욕이 유머가 될 수 없어요.
모욕입니다. 모욕.
아니, 아재 개그를 해도 뭔가 이 웃음의 포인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제 질 건 빤하니까 누구 때문에 졌냐라고 했을 때 사실상의 그 선대위원장이자 얼굴 마담을 했던 안철수 때문에 진 거고, 안철수의 인기가 없어서 어?
음.
안철수를 그 자리에 앉혀갖고 진 거다라는 쪽으로 아예 안철수를 희생양으로 쓰려고 작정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선대위원장으로 만들어놨구나.
예, 예.
아니 그래
아, 난 왜 뜬금포로 걔를 거기다 꽂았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차피 질놈이니까 책임, 책임 지우기 좋은 애들만 모은
어,
그래 거기에 뭐 나경원 이런 다 보내놨잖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걔네들은 아, 나한테 뭔가 기대치를 갖고 일을
그러네요.
<laughs>
주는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아, 쉽게
네.
야, 응.
말해서 버리는 카드였던 거죠.
야, 니들이 유세하니까 졌네? 이러면서 안 되겠네?
음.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지.
야, 니, 니들 그 지역구, 지역구 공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음.
아니, 그쪽에 있는 주민들이 애초에 반응이 없구만. 니 서울에서 안 맥히나 보다, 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김기현 대표는 계속 대통령하고 한 라인이 있다. 김태호가. 그렇게 하면서
지금, 지금 되게 눈치 없게 얘기하는 거 알아요, 이 사람?
음.
눈치 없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이거 내가 꽂은 거 아니야?
네.
대통령 한 라인이야? 그러니까 안 되면 내 탓 아니야?
아, 아, 그거예요?
빤스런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그래서 이 잔챙, 이 잔챙이들이 그냥 안철수는 그런 소리 안 했어요. 안, 최소한 저도 책임지기 싫으니까. 근데 지금 그 밑에 있는 잔챙이들이 구청장도 아니잖아. 그 찬조 연설 하러 올라온 애들이 여러분! 강서구에 있는 빌라를 전부 아파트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뭐 이러면서 유세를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이게 무슨 뭐 쌍팔년대도 아니고 어? 옛날, 옛날에, 옛날에 뭐 여러분 아파트 한 채씩 다 나눠드리겠습니다도 아니고 그따위 소리를 하면서 유세를 하고 다닌다는 거죠.
그 얘기에 아직도 넘어가는 사람 있으면 진짜 깝깝한데 넘어가긴 하더라고요.
응.
저기 쫓겨나요. 본인 빌라, 내가 여기 빌라에 살고 있으니까 요마, 요거보단 큰 아파트를 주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쫓겨나요, 당신.
백 퍼센트
아파트가 들어서긴 하지만 당신을 위한 아파트는 아니에요.
아파트가 아, 없어요. 당신을 위한 아파트는 없어요.
응.
예.
얼마 돈 주지도 않고 이사 가라고 떠밀어가지고 그냥 다 대충 이상한 데 이사 가야 돼요.
그렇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개발 논리를 가지고 강서구에 들어가면 또 삼부토건 이하 아, 그쪽 세력들이 강서구에 엄청나게 고도 제한을 밀어가면서까지 어제 보여드린 뚝섬에 짓는 아파트 같은 거를 짓겠죠.
음.
아니 근데
근데 그 안에 당신 건 없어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고도 제한을 풀려면은 그 김포공항을 밀어야 되거든요.
아니, 이거 안 피고, 안 피고, 어, 김포공항에 각도를 바꾸려고 하겠죠.
김포공항도 안 밀어놓고.
롯데타워처럼. 어?
아니 그게 안 됩니다. 비, 그게 비행기가 몇 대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군공항이야. 그 전투기가 몇 대 안 날아다니지만 전 세계에 있는 비행기가 날아다니는데 김포공항 그래도 국제공항까지는 아니더라도
음. 어, 그따위 건 사고 나기 전에는 걱정하지 않아요, 이 새끼들은.
고도 제한을 풀겠다는 게 이게
네.
사고 나도 걱정하지 않아요. 국민들 몇백 명 죽는 게 뭐 대수인가?
네.
지금까지 수백 명 죽었는데 눈 하나 깜짝 안 하잖아요.
예. 이태원 참사 같은 <laughs> 어떤 고도 제한에 의한 비행 참사가 일어난다고 해도,
참.
에이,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어? 진짜 꼼짝 안 할 놈들입니다.
집에 있다가 죽었는데 왜 국가 보고 책임지래?
이거는 말 그대로 내 집에 강도를 들이는 짓이에요. 네. 아무튼 어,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걸로 믿고요. 오늘 저녁에 결과가 나올 거니까 내일 아침은 좀 후련한 결과를 갖고 어, 뒷논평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마 열한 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뭐 그, 예, 그건 없다고 하더라고.
밤 열한 시쯤이면.
출구조사는 없다고 하더라고요.